녹차향기 스물아홉 번째 이야기, 익산 왕궁리 석탑 봉안 유물을 보고. 백제 무왕 때 조성한 익산 미륵사지 옆에는 익산 국립 박물관이 있습니다. 익산 국립 박물관은 백제 무왕 때 조성한 미륵사지, 제석사지, 왕궁리 석탑, 쌍릉 등에서 출토된 다양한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익산 왕궁리 석탑 안에 봉안되어 있던 사리장엄구와 작은 불상, 그리고 순금으로 만든 금강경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익산 왕궁리 석탑은 백제 무왕 때의 왕궁터에 있는 석탑입니다. 탑은 부처님의 유골을 모신 불교 신앙의 중심입니다. 우리나라는 석탑을 많이 조성하여 부처님을 신앙했습니다. 탑 속에 부처님을 상징하는 사리와 불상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상징하는 경전을 모시고 생명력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대승불교는 부처님에 대한 신앙의 불교입니다. 부처님을 보고 싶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싶은 뜨거운 신앙의 열망으로 탑 속의 불상과 사리와 경전을 봉안했다고 생각합니다. 익산 왕궁리 석탑 안에 봉안했던 작은 불상과 사리장엄구, 순금 금강 경판을 보며 백제 선인들이 얼마나 부처님을 보고 싶어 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싶어 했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염불은 내 마음속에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고 모신다는 뜻입니다. 백제 선인들의 염불의 마음이 아름답게 구현된 멋진 신앙의 결정체가 바로 왕궁리 석탑 속의 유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탑 속에 부처님과 경전을 모시고자 했던 백제 선인들의 마음세계처럼 우리들의 마음 도량에도 아미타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의 가르침을 모시는 진정한 나무아미타불 염불자의 마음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찬란한 순금을 얇게 두들기고 한 땀 한 땀 새긴 저 금강경처럼 우리들의 마음에도 아미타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경히 잘 모시는 정토행자가 됩시다. 나무아미타불.